나성중학교 친구들아, 드디어 여름방학이다. 교실 문을 닫고 햇살 속으로 뛰어나가자. 파란 하늘 아래 자유가 우리를 부른다. 책가방 잠시 내려놓고 웃음으로 하루를 채우고 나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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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성이야. 뜨거운 태양 아래 춤을 춰봐. 선생님, 친구들 잠시 안녕. 8월 18일 월요일에 다시 만나. 바닷가 모래 위 발자국을 남기고 얼음 가득한 음료 한 모금에 웃음 터지고 밤하늘 별빛 아래 소원을 빌어봐. 기억해 이 순간의 추억이 될 이 여름을. 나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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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성이야. 여름밤 불꽃처럼 반짝여봐. 선생님, 친구들 잠시 안녕. 8월 18일 월요일 다시 만나.